한 중년 여성이 길에 쓰러져 있는데
할머니, 내 차 앞에서 뭐 하는 거예요? 빨리 저리 비키지 못해요.
저기 약 좀 꺼내줄 수 있을까요? 도와주세요.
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괜히 도와줬다가 나한테 뒤집어 씌울 수 있잖아. 중요한 계약이 있는데 시간 없으니 비켜.
사장님, 괜히 끼어들었다가 머리만 아파져요.
이거나 사람을 구하는 게 먼저지. 아주머니 괜찮으세요? 어디 편찮으세요?
내 약이 가방에 있는데 꺼내줄 수 있어요.
여성은 약을 찾아 아주머니가 드실 수 있게 해주는데
괜찮아지셨나요?
고마워요, 아가씨.
이럴 게 아니라 병원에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.
그 모습을 못마땅히 지켜보던 남자가 자동차의 흠집을 발견하고 묘한 웃음을 짓는데
어이 당신들, 그 할머니가 내 벤츠에 흠집 냈잖아. 빨리 돈 물어내.
무슨 소리예요? 아주머니는 저쪽에 계셨는데 어떻게 흠집이 날 수 있죠?
너희들은 눈이 없어? 이 영롱한 삼각별을 봐. 벤츠야 벤츠. 너희들은 평생 벌어도 못 사는 차라고. 수리비 오백만 원 안 내놓으면 절대 안 보내줄 거야.
그렇게 사기치면 부끄럽지 않아요? 우리는 아주머니를 도와줬을 뿐이고 차 망가진 거랑 아무 상관없어요.
왕비서, 아주머니 병원 가셔야 되니까 그냥 저 사람 돈 줘.
사장님.
부글부글 화가 나는 비서와 달리 차라리 돈을 줘버리고 빨리 할머니를 병원에 모시고 가려는 여성.
아가씨, 그 돈은 꼭 돌려드릴게요. 고마워요. 전 그냥 집으로 갈게요.
돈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잖아요.
고마워요.
잠시 후 집으로 모셔다 드리는데
여기가 저 혼자 사는 집이에요. 아까 오백만 원 지금 드릴게요.
할머니의 허름한 집을 보던 여성은
할머니 돈은 괜찮아요. 이 돈으로 영양제라도 사드세요.
사장님.
아니요, 이 돈까지 받으면 안 돼요.
할머니 어서 받으세요. 왕비서 삼성그룹에 빨리 기획안 설명하러 가자.
삼성그룹이라고?
대표님 늦어서 죄송합니다. 급한 사정이 있었습니다.
핑계는 됐고 약속 시간도 못 지키는 회사와는 거래 안 합니다.
대표님 말씀이 백 번 옳습니다. 신용이 생명인데 저런 회사랑 거래하면 안 되죠.
당신 뭐야? 우리가 늦은 건.
정말 죄송합니다. 오 분만 저희 기획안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나는 시간이 남아 돌아서 일찍 온 줄 알아? 대표님, 이건 계약 상호 간의 신뢰 문제입니다.
계약은 누구랑 할지 이미 정했으니 두 사람은 그냥 돌아가세요.
어쩔 수 없이 그냥 돌아서는데
대표님 어서 계약하시죠. 감사합니다.
아들아.
어머니, 어머니가 회사까지 어떻게 오셨어요?
얘야, 사업이라는 게 결국 사람이 전부야. 인품 없는 놈하고 사업하면 언젠가 뒤통수 맞는다. 저 아가씨가 길에서 쓰러진 나를 도와주다가 늦은 거야. 저 남자는 도움을 외면하고 돈까지 뜯어갔어. 저런 사람과 사업하는 거 아니야. 저 마음씨 착한 아가씨한테 기회를 줘보는 게 어떻겠니?
준비한 제품 설명해 보시겠어요?
여성은 완벽한 설명을 하게 되는데
아들아, 현명한 선택을 하거라.
장 사장님, 이 프로젝트에 저희 회사는 십억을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사장님 인품이면 제품 품질 또한 좋을 거라 믿습니다.
대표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
대표님, 저도 사실 사정이 있었습니다.
아까 우리 어머니 말씀 못 들었어? 뺏어간 오백만 원이나 내놓고 당장 나가.
할머니를 외면했던 남자는 계약에 실패하고
사장님, 속이 다 후련하네요. 쌤통이다.
돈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한 젊은 사장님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